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자, 테란토스 저그. 자, 오늘의 목표치까지 사 승 남았네요. 예. 목표치를 채우고 나면 그냥 막 무난하게 게임하면 되겠다. 진수는 겨털에 밥 비벼 먹는다고요? 뭐하는 친구죠? 십 승 추가? 하루에 한 십오 승 정도만 찍으면, 어, 미션 완료하는데 지장이 없기 때문에 일단은 하루에 십오 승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어제 팔백오십 승까지 찍어놨기 때문에 오늘 육십오 승까지만 찍으면 돼요. 데리고 또 먹는다고요? 왜 그런데요? 뭐 한다? 뭐 한다고 지가 먹은 걸 또 배 타고 또 먹냐? 해방이요? 형님 이제 추석 끝나시면 좀 여유로워지신 거 아니에요, 형님? 맞죠? 추석 때까지 바쁘다고 하신 것 같은데. 투게이트. 아, 맞다. 휴가 간다고 하셨죠, 참. 이제 뭐 다 끝나셨네요, 이제 뭐. 이사도 끝나셨고, 바쁜 시즌 끝나셨고, 이제 조금 여유, 여유가 좀 많이 생기시겠네요, 이제. 연말까지요. 다들 그러실 것 같아요. 근데 이번 지금 제 방송 보시는 분들 거의 다가 추석 때까지 좀 바쁘시고 이제, 어, 다들 이제 한 연말 전까지는 좀 다 여유로우실 것 같은데 다들 그렇죠. 해병대요. 빡시겠죠. 그러니까 해병대, 해병대 하겠지. 다시 가려도 해병대 못 갈 것 같다. 나는 해병대 나오지도 않았지만 그 사람들 이제 자기 자부심 하나로 가는 거지. 군대 빡신데 나왔다 뭐 이런 거. 이런 정찰을 안 하시네요. 로카 채널에 지금 사람 세 명 있네요. 스토퍼랑 토사님이랑 웁스님이랑. 예. 웁스님 로카 채널에 계신 거 처음 봤네. 그전에도 계셨었나? 제가 채널을 잘 안, 안 가서 계신 걸 못 봤나? 또요.
아니, 저는 어제 솔직히 처음에 스토퍼 제 친구랑 초사님이랑 같이 이렇게 세 명이서 만나면 되게 어색할 줄 알았거든요. 처음까지는 좀 그랬어요. 이제 뭐 술도 좀 한 잔씩 하고 막 이래 되니까 나중에 되니까 두 분이서 제 친구랑 초사님이랑 서로 핸드폰 번호 교환하고 어. 아, 예, 친구예요, 친구예요. 중학교 친구. 어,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어. 아, 저는 솔직히 제 친구도 그렇고 별로 막 뭐 얘기하고 뭐 하는데 뭐 누가 낀다고 뭐 싫어하고 이러지도 않거든요. 그래서 크게 상관이 없었는데 이제 초사님이 불편해 하시지 않을까 싶었는데 어, 초사님도 별로 크게 개의치 않으시더라고요. 어제 뭐 재밌게 시간 보냈습니다. 덕분에 밥도 맛있는 거 먹고. 아, 근데 이게 친구, 그러니까 같은 또래 같으면 또 괜찮잖아요. 근데 또 저희보다 더 어른이고 하니까 그럴 줄 알았죠. 그럴 줄 알았는데 저의 예상은 아예 그냥 빗나가 버렸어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완전 빗나갔어. 아니, 저도 뭐 낯선 사람 만난다고 막 그런 건 잘 없는데 괜히 신경을 쓴 거죠 그냥. 아, 이거 괜히 좀 불편해 하시지 않을까 뭐 이랬는데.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프리카 금지어가 좀 많죠. 예. 또 택도 아닌 것도 금지어인 것도 있고. 근데 뭐 운영자들이 그래 만들어놨으면 어쩌겠습니까? 땡충이요. 땡충은 그때 거의 묵언수행. 진짜 스님인 줄 알았어요. 말도 안 하고 씨, 졸라 미안하게 사람 불렀는데 미안하게.
저기 탱크 빠르네. 그렇지, 아무래도 나이 차이 많이 나니까. 근데 못지않게 나도 차이가 많이 나서 조심한다고 하면서 얘기하는 거지 뭐. 아, 니는 근데 원래 채팅창, 채팅창에 말을 원체 많이 하니까 당연히 실제로도 말 많이 할 줄 알았어. 오케이. 달림 신세 좀 질게요. 아, 예. 오케이요. 옛날에 내 본지 나왔고 막 짓고 이러면 바로 죽여붙는데 그냥. 절로 안 가나 이러면서 씨, 바로 그냥 동맹 풀고 죽여붙는데. 많이 착해졌어. 어디 씨, 내 본진에 어, 미네랄 안 모인다 이러면서 들어오는 일꾼 죽여보고 그냥. 어, 불발 안 된다, 불발 안 된다, 불발 안 된다. 보자. 오케이. 아, 지금 제가 미션 때문에요, 또리님 아이디를 빌려 쓰고 있습니다. 이 아이디 천승 찍어주는 미션이 이번 미션이라서 제 아이디는 아니고요. 출발. 와, 아네. 털을 많이 박아놨네. 만승 찍기요. 그냥 저를 죽이시죠. 예. 만, 만승. 저를 그냥 죽이십시오. 굿잡. 아, 근데 미션으로 만승을 해버리면 힘들죠. 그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는데. 찍기야 찍겠죠. 찍기야 찍는데. 아, 이 뭐야 이거. 옆 탱크. 이게 뭐냐.
열받네. 아유. 와, 옆 탱크 한 방에 바로 무너진 거. 와, 빡시네. 그냥 삼 셔틀 나온 거 알겠다. 열받게 하는구만. 로카 형답지 않아. 왜요? 저, 저는 밀리면 안 되나요? 아, 이거 뭐 한 번 밀렸다고 이거 로카 형답지 않아 이러노. 제가, 제가 뭘 했습니까 이거. 한 밀릴 수도 있지. 항상 잘할 순 없잖아요.
다크요. 아, 이거 탱크를 안 지었네. 아, 망했네. 오버 좀 줘라, 오버 좀. 아, 쟤는 가두리를 하고 있네, 죽을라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망한 것 같은데. 저거까지 같이 카카치네. 뮤탈이야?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Upgrade complete.
터렛 도배를 해놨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Upgrade complete. Research complete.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파란색이 잠수였나? 뭐 아무것도 안, 안 했죠 이분.
Engaged the enemy.
아, 이제 아 커세어 같구나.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도희 형이요. 도희 형하고 비교하지 말아주세요. 그게 또 <clears throat> 다른 사람들도 이간질의 그 주제로 또 넘어가기 때문에
Sneak
저야 뭐 도희 형하고 비교를 하면 저는 기분 좋은 얘기지만 자꾸 서로 좀 멀어지는 계기가 되기 때문에 비교 안 해주시면 좋겠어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오, 테란. 그 사람한테 내가 견제를 한 번도 못 넣었네, 그러고 보니까. 아니, 아니요, 죄송하실 건 없어요. 보시는 입장에서 도희 형 방송도 보시고 제 방송도 보시고 하다 보니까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하신 건데 죄송하실 건 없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테란 좀 하네. 센스가 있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오, 이엠피까지. 조금 하는데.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예, 끈팬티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좀 하네. 공방하면 혼자 한다 생각해야지 뭘. 되게 억울했나 보네. 아, 억울했나봐. 아, 쟤는 잘하긴 잘했어요.